최첨단 사운드 시스템을 찾고 계신다면 삼성전자 하만카돈 인챈트 천백 사운드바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제품은 칠 점 일 점 사 채널 지원으로 몰입감 넘치는 쓰리디 서라운드 사운드를 제공하며 디티에스, X와 돌비 애트모스 기술로 영화와 음악 모두 생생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무선 우퍼와 다양한 연결 옵션, 블루투스 오 점 삼, 와이파이, 에이치디엠아이 이에이알씨 등으로 설치와 사용이 매우 편리하며 벽걸이 설치도 가능해 공간 활용도 뛰어납니다. 고객들은 음질이 좋아요, 사운드가 빵빵해요, 공간감이 좋아요 라는 찬사를 보내며 성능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강력한 출력과 세련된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어 집안의 엔터테인먼트 환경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줄 이 제품은 풍부한 저음과 선명한 음향으로 감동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